안녕. 여기는 연습실이고요. 오늘은 제가 2주 뒤에 콩쿠르 나가게 됐는데 콩쿠르 나가서 할 노래를 연습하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무슨 노래를 할 거냐면은 이거를 할 거거든요. Je suis titania라는 곡을 할 건데요. 지금 이게 제가 대학생 때부터 쓰던 악보라 되게 더러워요. 그래서 엄청 지저분하고 표시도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새로 공부하려고 악보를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새 악보에 제가 자주 틀리는 음정이나 박자나 뭐 그런 발음 같은 것들 다시 체크해가지고 그 부분만 집중해서 연습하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것도 다 잘 안 되는데 여기 마지막 부분이 제일 그지 같아가지고 <laughs> 오늘 여기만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요즘 공부하는 Je suis titania가 이 필리네라는 인물이 한여름밤의 꿈에 나오는 티타니아를 연기하는 노래예요. 나는 티타니아다 뭐 그런 <laughs> 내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티타니아를 알아야겠다. 티타니아가 도대체 뭔가 싶어가지고 책을 사가지고 한번 쫙 읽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어놓은 부분이 티타니아가 나오는 부분, 티타니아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놨고요. 그리고 미뇽의 대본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똑같이 미뇽의 대본도 이렇게 필린이 나오는 부분을 형광펜으로 칠해가지고 체크를 해봤고요. 티타니아에 대한 분석이랑 필린에 대한 분석을 해놨어요.
이제 남은 거는 장면을 조금 더 세세하게 제가 구상을 해야 하는데 구체적으로 만들어야 하잖아요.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근데 그렇게 하니까 좀 어려워서 그냥 어떤 순간인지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왕자 있고 남작 있고 뭐 프레데릭 있고 꽃 있고 막 사람들 막 필린 사랑해 하고 있고, 여기서 필린이 이제 공연을 끝나고 나와가지고 그림 너무 못 그리네. <laughs> 드레스를 입었을 거고 하고 와가지고 웃으면서 봐라, 내가 바로 필린이다. 다 나를 사랑하지. 내가 바로 티타니아. 이 사람들의 사랑을, 이 사람들이 자기를 찬양하는 거를 즐기면서 이제 내가 최고다. 바로 내가 티타니아. 내가 바로 필린이다. 하는 그런 장면이지 않을까. 제가 생각하는 상황, 느낌.
오늘은 레슨 녹음했던 걸 들으면서 악보에 표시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따라라리라리라리라리 따리라리라리라단 띠라라 따리라리 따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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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단어별로 뜻이랑 문장별로 의역을 해놨어요. 아마 좀 틀린 부분이 꽤 있을 텐데 그런 건 무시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잘 안 되는, 발음이 잘 안 되는 단어들마다 또 표시를 해놨어요.
Vole et dans la nuit fuit, nuit fuit. La troupe folle des lutins suit. Mon chat qui, mon chat qui, mon chat qui vole et dans la nuit fuit.